안녕하세요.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기소영의 친구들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은 고학년 친구들에게 추천을 하고요. 책은 어떤 친한 친구를 떠나보내는 나머지 친구들의 이별의 의식 그리고 헤어짐에 충분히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제목에서 보이는 기소영이라는 친구가 어느 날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갑작스럽게 접하게 된 소영이의 그룹이었던 채린이, 그 다음에 영진이, 나리, 연하 이 친구들이 소영이를 떠나보내면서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그리고 또 그 친구들이 소영이와 각각 어떤 관계에 놓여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또 그려지는데요. 여기서 이제 채린이라는 친구가 주인공으로 등장을 합니다. 채린이는 소영이와 같은 반이었고 반장, 부반장인 상태였는데, 채린이는 그 소영이의 죽음에 대해서 잘 인지를 못합니다. 선생님은 이 채린이의 캐릭터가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가까운 사람의 죽음이라는 거를 겪는 게 일반적인 케이스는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채린이는 사실 소영이의 죽음에 대해서 초반에는 조금 이상하다 싶을 정도로 그 슬픔을 느끼지를 못합니다. 엄마의 제안으로 국화꽃을 들고 학교에 가는데, 거기에 이제 가다가 반 친구로부터 야, 그거 가짜 소식이래, 이런 소식을 들으면서 그럼 이 꽃은 어떻게 해야 되지? 죽지도 않은 애 꽃을 내가 이걸 갖고 가야 되나? 막 이런 혼란을 느끼면서 지금 해야 할 일에 대한 어떤 그 인지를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근데 이게 너무 당연한 모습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진짜 죽음이라는 거에 대해서 인지를 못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이제 이야기가 흘러가는데요. 학교에서는 친구들이 장례식에 참석하는 것을 이제 제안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이야기가 그려지는 무대는 이제 서울이고, 소영이가 사고를 당한 거는 그 함양이라는 소영이 할아버지의 그 동네였어요. 너무나 먼 거리이기 때문에 일단 가는 것도 제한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나머지 친구들이 장례식에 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에 채린이는 선생님이 가지 말라고 했는데다가 우리 시험도 있는데 어떻게 가냐, 우리끼리 또 그 먼 길 어떻게 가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장면이 또 나와요. 그런 장면을 보면서 왜 뭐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그런 모습들을 아, 이 친구가 아직 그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제대로 인지를 못하고 있구나 라고 그렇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이야기는 채린이가 성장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채린이는 사실 말을 조금 직설적으로 내뱉는 친구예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보면 소영이가 자기 옆에서 자기 어떤 그 못난 부분들을 잘 감싸주고 있었다는 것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깨닫게 되거든요. 최근 채린이뿐만 아니라 소영이와 친했던 나머지 그 친구들 있잖아요. 5명이 친하게 지냈는데 영진이와 소영이의 관계, 연아와 소영이의 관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친구들이 그간 그 그룹 안에 같이 있는 친구들끼리라도 잘 몰랐던 그런 속사정의 이야기를 또 알게 되면서 친구들의 우정이 좀 더 단단해지는 또 그런 이야기도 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는 이제 그 죽음 이후로 진행이 되는데요. 나리가 어느 날 소영이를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영이가 그냥 나타나서 계속 쳐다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친구들은 분신사바를 해서 친구를 불러내자는 거예요. 소영이를 불러보자 이러면서 이제 4명이 하필 이제 딱 청소 당번으로 딱 4명이 딱 남게 된 날에 소영이의 연필을 가지고 친구를 불러냅니다. 물론 이제 <laughs> 이거는 소영이가 나타나고 이런 건 아니고요. 그러면서 이제 소영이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한 번씩 하게 되는데, 그런 의식도 치르고 그 와중에 연하의 비밀도 알게 됩니다. 연하가 유독 소영이의 죽음을 굉장히 슬퍼했는데 알고 보니까 소영이가 연하의 비밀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연하의 비밀은 이제 연하의 엄마가 무당이라는 사실이었어요. 그러면서 그 이전 학교에서 그게 소문이 나면서 학교를 전학을 하게 됐는데 이 학교로, 그때 이제 소영이가 그 사실을 알고서 연하한테 되게 잘해줬던 거죠. 그러니까 연하는 누구보다도 소영이가 떠난 게 너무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이 사실을 채린이가 알게 되고, 채린이는 또 이 사실을 알게 되면서 좀 더 소영이에 대해서 또 한 번 생각하게 되는 또 그런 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연하의 비밀을 알게 되고 이야기가 또 계속 흘러가는데요. 교실에서 소영이의 이제 그 남은 짐들을 정리하는데 소영이의 그림이 없어집니다. 그러면서 또 이걸 또 하나의 계기로 해가지고 친구들이 또 모여서 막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나누는 거예요. 자, 어떻게 보면 이 이야기는 소영이라는 친구를 중심으로 나머지 친구들이 서로 간에 있었던 오해를 풀고 또 소영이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소영이의 49재를 열어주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49재는 사실 불교에서 쓰이는 이제 용어인데요. 사람이 죽으면 49일 동안 이 현생에 귀신으로 머물다가 이제 가야 되는데, 그때를 위해서 이제 의식을 치러주는 거죠. 잘 가라고. 근데 알고 보니까 소영이는 천주교 신자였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또 이제 <laughs> 옥신각신 하다가 그러면 성당에서 이제 알아보니까 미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좀 그 부분도 재미있었어요. 왜냐하면 선생님도 그 뭐 천주교 신자 이런 건 아니어가지고 그런 걸 잘 몰랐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여기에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호준이라는 친구가 등장을 합니다. 호준이는 알고 보니까 소영이랑 평소 같은 그 성당을 다녔던 친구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 나머지 4명 친구들이 전혀 그 성당에서 이루어지는 미사의 방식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데 이 호준이가 이제 또 잘 알려주는 거죠. 호준이는 사실 되게 학교에서 장난꾸러기인 그 남자친구로 나오는데 거기에서만은 뭔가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고 또 정말 소영이를 생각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데요. 알고 보니까 이제 호준이가 소영이를 남몰래 이제 좋아했던 거죠. 또 이제 채린이는 몰랐던 소영이와 또 그런 호준이와의 관계까지 이렇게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 소영이를 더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친구들이 이제 미사를 진행하고 그 의식을 행하는 동안 또 영진이와 또 소영이의 일화가 드러납니다. 영진이가 살고 있는 곳은 성당 근처 그 재개발 동네였는데, 영진이는 이 동네에 산다는 이유로 친구들한테 좀 왕따 아닌 왕따를 당했던 친구였던 거예요. 그래서 쭉 혼자 다니는 친구였다가 소영이로 인해서 친구들과 이렇게 지내는 게 되었기 때문에 또 영진이는 영진이대로 소영이의 어떤 그런 남모를 이야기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또 이제 소영이가 영진이와 또 친하게 지내게 된 계기는 강아지 때문이었어요. 소영이는 그 성당 근처에 버려진 그 강아지 유기견을 알게 되고, 그 유기견을 자기가 너무 안타깝게 여겨서 키우고 싶었는데 자기 집에서는 못 키우니까 그 영진이네 집에서, 영진이네 집에는 마당이 있어가지고 영진이네 집에서 같이 키우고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또 소영이라는 친구가 어떤 친구였는지 여러분이 또 짐작할 수 있을 텐데요. 너무 또 착하고 친구들과의 관계를 잘 배려했던 이 소영이를 다시 이제 채린이는 인지하게 되고 자기가 소영이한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다는 거를 점점 깨닫게 됩니다. 자, 근데 이렇게 49제 미사를 치르고도 친구들은 뭔가 이 이야기가 마무리되지 않아요. 이제 마지막에 결국에는 친구들이 장례식장까지 가는 이야기를 그려집니다. 이제 장례식은 사실상 끝났으니까 소영이를 정말로 마지막으로 떠나보내기 위해서 소영이의 납골당이 있는 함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친구들은 각자 부모님의 허락을 받고 서울에서 먼 거리에 떨어져 있는 함양까지 이제 고속버스를 타고 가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도 만나고 정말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그 소영의 동생도 보면서 진짜 소영이와 진짜 이별을 마무리 짓는 이야기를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선생님은 이 책이 정말 여러분의 수준에서 이해하기에 너무 캐릭터 설정들이 잘 되어 있다는 것이 되게 좋았습니다. 앞서 말했던 그 채린이의 의식의 흐름, 생각의 변화, 성장의 과정 이런 것들이 가장 인상적이었고, 또 소영이라는 친구 한 명을 중심으로 서로 다른 여러 가지의 관계에, 그리고 그 사이 그 관계들을 서로가 또 인지하지 못했던 것들을 소영이라는 친구를 기점으로 다시 또 친구들이 똘똘 뭉치게 되는 그런 이야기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작가님의 말처럼 이 책에서 정말 어떤 친구, 나와 가까이 있었던 사람의 어떤 죽음을 받아들이는 게 사실 어린 친구들한테 쉬운 일이 아니고, 그거는 어른들에게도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작가님이 이야기를 잘 풀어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일일 수도 있지만 또 누군가는 한번 또 경험했을지도 모를 이 책을 읽으면서 죽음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남겨진 자들의 슬픔, 남겨진 자들의 어떤 또 삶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진쌤 책책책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